여보, 있잖아. 엄마가 우리한테 돈을 좀 빌려달래. 갑자기? 얼마나? 한 2억? 뭔 소리야? 그큰 돈을 어디에 쓰시게? 설마... 맞아. 형수님 치과 괴원하는 데 쓴다고. 아니, 근데 치과는 형님 건데... 왜 어머님이 나서서 그러셔? 어머님 너무 신나신 것 같아. 그러게나 말이다. 안 그래도 엄마 돈도 있는 거 없는 거다 거기 들어간 모양이던데. 그건 나도 알지. 어머님이 자기 큰며느리 치과의사라고 개원하는데 자기가 뭐 엄청 해줬다고 동네방네 떠들고 다니셔서 아, 요즘 보면 어머님 직업이 아주 그냥 치과의사 시어머니인듯? 그것도 그렇고... 형이 형수랑 결혼할 때 우리 집에 몇십억이 있다고 사기 쳤나봐. 그래서 형수가 우리 집에서 개원해 줄줄 알고 덥석 결혼한 모양이야. 아... 진짜 당신 형이니까 대놓고 말은 안 하겠지만... 대놓고 말해... 그냥 등신이라고... 치, 다들 아는 사실인데 뭐... 역시 당신은 객관적이야. 그런 사람이 어쩌다 치과의사를 임신시켜서 나이트가 잘못했지 뭐 아무튼 당신만 괜찮으면 잠깐만 빌려드리는 거 어때? 엄마가 이자 제대로 쳐준대. 그 돈으로 이사해야 하는데 내가 어머님이랑 얘기해볼게. 잠시 후 어머님 진우 아빠한테 얘기 들었어요. 그래. 그래서 언제 보내줄 거니? 저 아직 보낸다고 얘기 안 했는데요. 뭔 소리야? 그게 네 돈이니 내 아들 돈이지. 보내라면 보내. 얼마 보낼 거니? 진우 아빠가 이억 얘기하던데요. 있는 거다 달라니까 이 억. 그게 다야? 작년에 대충 현금 얼마 있다고 내가 들은 게 있는데. 그리고 내가 개월급이 얼마인지 정확히 아는데. 따박따박 모았으면 그보단 훨씬 많아야지. 왜 그거밖에 없어? 아니, 말씀드린 적도 없는데. 애기 아빠 월급이 얼만지 어떻게 아세요? <laughs> 그 회사 다니는 사람한테 물어봤지. 예? 어머니, 그런 거 물어보고 다니시면 안 돼요. 사람들이 개념 없다고 욕해요. 됐고 너는 살림을 어떻게 하길래? 돈이 그거밖에 없냐고. 어머니 무슨 소리예요? 조아님은 어떻게 이렇게 큰 돈을 만들어요? 제가 친정에서 할머니 유산도 받아오고 주식 잘해서 이만큼 불린 거다 알면서 또 모르는 척 하신다. 예. 진호 아빠가 잘 보니까 네가 큰돈 그 갖고 굴리고 하는 거지. 그리고 주식은 어쩌다 운이지. 네가 무슨 재주가 있냐? 그러니까요, 어머니. 재주가 없어서 이제 더는 못벌것 같아서 못 빌려드리겠어요. 그리고 저희 둘째 태어나면 가을에 그 돈으로 이사해야 해요. 아유, 그 전에 준다고. 아니, 형님이 무슨 소문난 명의도 아니고 병원 열자마자 그렇게 큰 돈이 쑥쑥 들어온대요? 그게 너한테나 그렇지. 부자들한텐 돈도 아니거든. 어디 가서 쪽팔리게 큰 돈이라고 하지도 마라. 다른 병원도 아니고 치과잖아. 문 열면 쏟아지는 게 돈이야. 그래, 치구석이는 처박혀 있는 네가 의사들 세계를 어떻게 알겠니? 치과도 치과 나름이죠. 그리고 너네는 형님이 병원을 여는데 내가 말안 해도 알아서 딱딱 돈도 보태고 그럼 얼마나 좋아? 제가 왜요? 이래놓고 치과 열면 사돈의 팔촌까지 끌고 올 거면서... 저희 식구들 대대로 이가 튼튼해서 치과 갈 일이 없어요. 나중에 두고보고. 암튼 무조건 너 이사 가기 전에 돌려줄게. 다 털어봐. 얼마 있니? 3억 있어요. 그럼 차용증이라도 써주세요. 그게 뭐야? 차용증도 모르세요? 얼마를 빌렸고 언제까지 갚겠다. 이자는 얼마를 쳐주고 담보는 뭘 잡겠다. 종이에 적어주시라고요. 뭘 담보로 해? 보통 집이요. 어머님 집 있잖아요. 그거 잡아주세요. 참, <laughs> 아유, 침묵부터 잡겠네. 어차피 그 날짜까지 돈 주실 거잖아요. 안 주실 거예요? 준다고 했잖아. 그러니까요. 어차피 주실 건데 그거 한장 써주는 게뭐 어려우세요? 예, yeah. 내가 원래 내 아들 키워준 값으로 3억을 그냥 받아도 되는 건데 내가 너무 교양이 있어서 이런 것까지 써주고 돈을 빌린다. 너는 정말 고마운 줄 알아. 어머니 아들 값이 무슨 3억이에요. 지나가던 개가 웃겠어요. 뭐? 6개월 후 여보세요? 동서, 또 아들 낳았다며? 좀 좋아. 아들 둘이라니. 망했네. 형님도 아들 나으셨잖아요. 나는 하나만 낳아서 귀하게 키우잖아. 어머님이 전받는데 형님 사주에 아들 셋이라던데요. 나는 뭐 돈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동서는 없는 형편에 아들들 어떻게 가르치려고. 그나저나 동서. 내가 200만 원짜리 바운서 보냈어. 형님 그런데 쓸돈 있으면 제 돈이나 갚으시지. 그냥 줄때 고맙습니다 하고 써. 맨날 싸구려만 쓰니까 좋은 것도 모르잖아. 그나저나 동서 조리원 어디로 가? 저 첫째도 입구에서 조리원 안 가요. 태어나고 집에 가서 도움 있으려고요. 음, 세상에 너무 힘들겠다. 조리원이 진짜 천국이던데. 그러게요. 형님은 진짜 천국같은 조리원 가셨더라고요 청담동 럭셔리 조리원 그게 얼마짜리예요? 거기 뭐 별로 안 비싸 2주에 2천만원? 예? 근데 좋긴 좋더라 밥이 호텔 뷔페처럼 나오고 마사지를 아침, 점심, 저녁 하루에 세번 해줘 그리고 내 옆방에 이줌이 있었잖아 알지? 축구선수 김대웅 와이프 몰라요 암튼 이주미, 모델 김세희, 나 그런 애들이랑 친구 먹었잖아. <laughs> 신생아실에도 영어동요만 틀어주고 명품 로션만 발라주더라고. 형님, 정말 쓸데없는데 씀씀이가 진짜 크시네요. 머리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신 것 같은데. 응? 조려원비 어머님이 내주셨어? 네? 2천만 원을요? 응, 음, 어머님이 직접 예약해서 보내주신 거야. 어머 동서는 첫째 나왔을 때 어머님이 조리원 안 보내주셨어? 예? 조리원은 무슨 병원비도 친정에서 내주셨는데요. 음, 어머님 진짜 너무하신다. 첫 손주인데 어떻게 그러셔? 그래도 이번에 나한테 해주신 게 있으니까 동서한테도 돈좀 주시겠지. 기다려봐. 형님, 마침 어머님 오셨네요. 전화 끊을게요. 잠시 후. 아유, 너는 왜이 더운 날 애를 낳아서 내가 이 고생을 하면서 오게 만드니이 더운 날 애를 낳은 제가 더 고생이지 않을까요? 뭔 고생이야, 고생하지도 않았으면서 너또 채왕절개 했다며? 이 형님은 의사라 그런지. 자연분만을 그냥 해버리드만. 제왕에서 병원비 얼마나 나왔니? 너는 내 아들이 고생해서 번 돈을 그렇게 막 써. 그래서 어머님이 병원비 내주실 거예요? 뭐래니? 이거나 받아라. 이게 뭐예요? 직성미였고. 지금 이거 저 주시는 거예요? 뭐 그렇게까지 놀래? 그렇게 좋아. 이거 그냥 물 부어서 3분 있다 먹으면 돼. 나중에 집에 가서 끼니 때마다 먹어라. 너네 아들까지 이거 주지 말고. 괜히하느라 힘드니까 끼니 잘 챙겨주고. 그리고요. 더 주실 거 없어요? 뭘더 줘. 뭐 맡겨놨니? 형님은 2천만원짜리 럭셔리 조리원 보내주셨다면서요. 저는요. 어머, 아휴, <laughs> 아예. 걔랑 너는 급이 다르잖아. 무슨 급이요? 걔는 의사잖아. 그것도 치과 의사. 너는 집에서 맨날 노는데 노는 게 몸조리지. 새삼스럽게할게 있어? 이거나 먹으면 되지. 이미역국이 너한테는 딱이다. 네? 아니, 아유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웃기네 네가 럭셔리 조리원과 생각을 한다는 게 나는 너무 웃기다. 그 부자들 연예인들 속에 네가 이런 꼬라지로 있어봐라. 뭐 얼굴이나 들겠어? 네가 더 부담스럽지. 내가 너 생각해서 안 보내준 건데. 아니 아니, 아유 그 전에 조리원에서네 꼴을 보고 못 들어오게 했겠지. 아, 그래요? 그럼 돈으로 주세요. 아니, 뭐, 맡겨놨냐고? 전 어머님 손주를 둘이나 낳았는데요? 손주도 손주 나름이지. 예, 안 그래도 내가 걱정이다. 아들 머리는 무게 유전이라는데, 큰애 아들은 의사엄마 닮아서 얼마나 머리가 좋겠니. 근데 니네 아들들은, 아이고, 안된 것들. 아, 아들 머리가 무게 유전이라. 아주버님이 저러시구나. 뭐? 아내 아들이 뭐 어땠어? 의사 남편은 아무나 되는 줄 아니? 아주버님 보니까 아무나 되던데요? 암튼 어머님, 저 좋은 것만 먹고 커서 인스턴트 안 먹으니까 이 미역국은 어머니 갖다 드시고요. 이제 둘째도 태어났으니까 제가 빌려드린 3억 주세요. 그놈의 톤돈 소리. 예. 너 돈도 나는 여편네가 남자들한테 최악인 거 모르니? 너네 아들 앞에서도 그래? 너 그러다 소박 맞아. 소박은요 어머님이 돈못 갚으시면 어머니 아들이 저한테 맞을 게 소박이고요. 저 몸조리해야 되니까 그만 가세요. 몇달 후. 어머 이게 뭐야? 형님이 우리 식구들 몰래 돌잔치를 했나 보네. 어머님, 이거 알고나 계신가? 어머니, 얼마 전에 아주버님에게 돌이었네요? 그래, 맞다. 너뭐좀 해줬니? 아니요? 전돌지는 것도 지금 알았는데요? 어머, 너애 나왔을 때큰 애가 큰거 해줬다며? 그거 받고 입을 싹 닦니? 에휴, 진짜, 팠는데만 익숙해가지고. 예. 누가 보면 너네 커진 줄 알겠다. 저희 거지 맞아요. 어머님이 저희 돈안 갚으셔서. 그나저나 어머님은 뭐 해주셨어요? 난큰몇돈 해줬지? 어머, 설마 격떨어지게 의사 며느리한테 한돈뭐 이렇게 해주신 건 아니죠? 무슨 내가 급에 맞게 해줬어. 금3 0돈하고 럭셔리 천동 자동차 그것도 사주고. 어머, 기껏 내 생일에 천만 원도 넘게 주셨네요? 근데 왜 돌잔치 초대도 못 받으셨어요? 돌잔치? 개가 허래어식 싫다고 안 한댄다. 너처럼 뭐 사람들한테 푼돈 땡기려고 돌잔치하고 그런 애가 아니야. 에이, 무슨, 형님 H호텔에서 친정 식구들이랑 친구들, 병원 직원들 다 불러서 돌잔치했던데요? SNS에 버젓이 올려놨던데. 뭐? 왜 우리는 안 부르고? 부르기 쪽팔렸나보죠. 아무래도 어머니가 좀 차림새도 그렇고, 목소리도 너무 크시고, 그러니까. 야, 이년아. 내가 뭐가 어때서? 너 때문이겠지? 하여튼 내가 그래서 평소에 좀 격있게 살라고 했지? 진짜 큰애가 맨날 너희를 어떻게 보는지도 모르고, 치질이 궁상들, 아유, 전화 끊어! 그네한테 전화하게. 잠시 후. 동서가 나 돌잔치 했다고 꼬질렀다며? 네. 그리고 전 초대 안 해주셨으니까 선물 안 보낼게요. 그래, 동서한테 받을 생각도 없어. 동서 취향이 좀 싸구려여가지고 별로더라고. 아무튼 축하 고마워. 축하하려고 전화한 거 아니고요. 용건 있어서 했어요. 형님, 저희 이제 이사해야 하니까 사먹 주세요. 무슨 3억? 어머님이 저희한테 3억 빌려서 형님 개원할때 쓰셨잖아요. 동서, 근데 내가 빌린 것도 아니고, 어머님이 그러신 건데, 왜 나한테 그래? 와, 형님 진짜 뻔뻔하시네요. 어머님이 있는 돈, 없는 돈, 아는 사람 돈까지 다 땡겨다가 갖다 준거 제가 다 아는데, 그 병원이 형님 건줄 아세요? 아, 진짜. 그지근성들 지겹네. 아우, 씨! 내 이름 달린 병원이 내 거지. 그럼 누구 거야? 이지들이다 나만 바라보고 손가락 빨고 있어. 아, 전화 좀 하지 마. 바쁘니까. 아, 예. 진짜 바쁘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즐기세요. 형님도 금방 손가락 빨게 되실 거예요. 며칠 후. 어머님, 집에 달력 없으세요? 날짜 지났잖아요. 그래서 뭐, 형님이 얘기 안 해요? 형님이 3억 어머니한테 받으라던데요? 뭐? 내가 돈이 어딨냐? 치과 열기만 하면 돈이 쏟아진다면서요? 그렇긴 한데, 병원 오픈한 지 얼마 안된것 같아서 그러니까, 좀 기다려라. 아니요? 어머님, 저 이사 가야 된다니까요? 그럼 그냥 있는 돈으로 가. 저희 이제 네 식구예요. 20평대에서 못 살아요. 4시 20평이면 딱이지. 우리 땐단칸방에서도 살았다. 지가 문화된다고 참을성이 개뿔도 없어. 너는 그냥 그런 집이 어울려. 남들 따라가다 가랑이 찢어지지 말고. 어? 어머니, 차용증 써주신 거 잊으셨어요? 왜 자꾸 저한테 막말하세요? 어머니 집 가져가는 거 일도 아닌데. 어쩌라고? 그 총이 쪼가리로 뭐할 건데? 나 지금 나 협박하니? 나 그딴 소리 내 아들한테 했다가 싸대기 맞아? 상황 파악 좀 하고 닥치고 좀 있어라, 얘야. 과연, 그럴까요? 다음 날. 여보, 내가 당신 기분 나쁠까봐 말안 하려고 했는데, 어머님이 형님 애기 돌에 천만원 해주셨다는데? 뭐? 천만원? 우리 첫째 돌때뭐 해주셨더라? 그때 기저귀 사주셨잖아, 여보. 그것도 천기저귀. 집에서 놀면서 무슨 일회용 기저귀를 쓰냐고. 빨아서 쓰라고 시장에서 끊어다 주셨잖아. 내가 형님한테 돈 갚으라고 했더니 형님은 어머님이 나서서 하신 거라고 자긴 모른대. 우리 보고 자꾸 돈 달라고 한다고 그지근성이라던데? 뭐? 미친년 아냐? 그래서 내가 어머님한테 조금만 더 넓은 데로 이사가고 싶다고 했더니 어머님이 우리는 20평대가 딱 어울린다고 남들 따라가다 가랑이 찢어진다고 여보 왜 다들 우리를 그지로 보는 거야? 당신이 이렇게 열심히 고생해서 우리 잘 살고 있는데 우리가 뭐 잘못했어? 아이 진짜 내가 아끼느라 애들 학원도 못 보낸다고 그랬더니 우리 애들은 머리가 나빠서 가르쳐 봤자 안 된다고 보내지도 말래. 그러면서 형님네 이제 고작둘인데 영어 과외 선생님 붙였다더라 어머님 돈으로 나 이제 더 이상 못 참아 평생 나랑 형이랑 차별하더니 뭐 이제 애들까지 차별해? 한참 오면 어쩔 건데. 그렇다고 어머니집 잡을 것도 아니고. 엄마 집, 그냥 경매 넘겨버려. 뭐? 여보, 진심이야? 나 이제 엄마든 형이든 없어도 그만이야. 그냥 돈 받고 인형 끊자. 너도 지금까지 고생 많았다. 여보, 난 그렇게 못해. 그래도 어머님인데. 진짜 니가 너무 착하니까 그렇게 당하는 거야. 내가 내일 가압류 소송 걸고 올게. 너 그렇게 알고 마음 단단히 먹어. 며칠 후 예. 집으로 뭐가 왔어? 가압류 통지서... 이게 뭐니? 뭐긴요, 어머니. 글씨 읽을 줄 아시잖아요. 아니지, 아는데... 이것을만 네가 보낸 거야? 아니요. 어머님 아들이 보냈는데요. 그래서, 이게 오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건데? 아, 그걸 몰라서 전화하셨구나. 이제 그 집이 압류돼서 경매로 넘어갈 거예요. 왜냐하면 어머님이 차용증에 적힌 날까지 돈을 안 주셨기 때문이에요. 야, 이 미친년아. 착착해. 이러면 내가 뭐 무서워할 줄 알았니? 이제 좀 그러셔야 할것 같은데요. 어머님 짐 싸서 나가셔야 돼요. 아니 이게 진짜... 정말 내 집을 뺏겠다는 거니? 아범은 전화도 안 받고... 아마 영원히 안 받을 걸요? 인형 끊는다 그랬거든요. 아유, 내 새끼가 미친년을 만나가지고 어떻게 된거 아니야? 아유, 불쌍한 내 새끼! 아유, 끊어, 이년아! 잠시 후. 큰애야. 세상에 둘째가 나한테 가암유 소송을 안 된다. 그래서요? 응? 예. 내가 평온에 보태준 돈좀 돌려다오. 무슨 돈이요? 예. 내가 10억도 넘게 보태줬잖아. 3억만 먼저 좀 주면 안 되겠니? 어머님, 제가 어머니한테 돈 달라고 했어요? 응? 뭐라고? 아니, 이제 나는 네가 키워낼 때 돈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그리고 그게 어머님 아들 준 거지. 저한테 주신 거예요? 예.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내가 너한테 한개 얼마인데 내가 사정이 이러니까 삼먹만 좀... 아, 진짜 쌍으로 돈도... 내가 어쩌다 이 그지들이랑 엮여 가지고 있... 뭐? 너말다 했어? 야, 난이 네 시어머니야. 하늘 같은 네 남편 엄마라고. 하늘 같은 남편 좋아하시네. 아니 아들 새끼 좀잘 키우지. 어디서 저딴 새끼를 나한테 넘겨놓고? 솔직히 내가 아들 치운 값 받아야 하거든요. 뭐? 어머니 아들 제대로 하는 게 뭐가 있어요? 돈을 제대로 벌어오기를래? 성격이 좋기를래? 개뿔 할줄 아는 거 없어서 병원에 한 자리 만들어서 앉혀놨더니 모자가 쌍으로 뭐나 되는 줄 알고 거들먹거리면서 왔다 갔다. 예. 아니, 네 아들 몇푼안 되는 병원 수입으로 나 몰래 도박한 거아니야고 등신 같은 새끼. 내가 평생 저 새끼 밥 먹여 옷 입혀 똥 닦아가면서 살게 생겼는데 나한테 똥을 던져놓고 뭐? 돈을 내놓으라고? 아 진짜 열받네 이보세요 아줌마 아줌마? 진짜 한 번만 더 나한테 뭐 달라고 연락하기만 해봐 그리고 한 번만 더 이상한 등산복 같은 거 입고 내 병원에 와서 의사 시어머니니 뭐니 하면서 깝쳐봐 경찰 부를 테니까. 몇분 후. 예, 예미야. 내가 큰 애랑 통화를 했는데 그게 야, 지금 바로는 돈을 못 준다고 하고 좀 시간을 주면 좋겠다. 아니요, 시간이 없어요. 어머님 친구분들한테도 한바탕 돈 꾸셨다면서요? 그분들도 어머님 집 경매 팔리면 돈 받아간다고 난리에요. 그래서 아마 어머니 수중에 돈이 진짜 몇푼안 남을 거거든요? 그 돈으로 나갈 만한 집이 있는지 빨리 알아보세요. 이모? 예. 내가 이 나이에 어딜 가서 사니? 단칸방이라도 가셔야죠. 길에서 사실 거 아니면요? 아니, 내가? 나보고 단칸방 가서 살라고? 어머님이 그러셨잖아요. 내 식구 20평도 과분하다고. 어머님은 혼자니까 5평에서 사시면 되겠네요. 예, 나 의사 씨어머니야 그러면 형님한테 돈을 달라고 하시던가요. 걔한테는 내가... 어머님도 형님한테 그지 소리 들으셨어요? 얘 둘째야, 나는 그냥 우리 집에 의사가 들어왔으니까... 걔가번 돈으로 다 같이 잘 살아보려고 다 너희를 생각해서 그런 건데 지금 입에 침은 바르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 내가 너한테 정말 잘못했다. 내가 모로 끌고 빌게. 아, 내가 터진 입이라고 너한테 막말한 거 제발 잊어 나오. 아, 제가 침매에요 막말을 한두번 하셨어야 잊어버리죠. 저도 이제 전화 안 받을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얼른 짐 싸세요. 아유 예야. 시간 없으실 테니까 이만 끊을게요. 결국 집 내놓고 단칸방으로 이사 가신 어머님은요. 자꾸 집에서 바퀴벌레가 나온다고 문자 보내시는데 잘 잡으셨나 모르겠네요. 형님 네는 병원 리뷰에 의사가 실력도 인성도 별로라고 악플이 줄줄이 달리길래 저는 그저 추천 몇 번만 눌렀을 뿐인데 알아서 망하더라고요. 개원한 지 1년도 안 돼서 망했으니까 형님도 상그지 되셨으려나요? 저희 가족은 조금 더 넓은 평수로 이사했어요. 공공의 적을 갖고 나니 남편이랑 더 사이가 좋아져서 행복하게